오늘의 투어는 아침 7시에 칼 출발한다고 늦지 말라고 했었는데요. 지금은 7시가 넘은 시간인데 아직 출발할 기미도 안 보이네요. 역시 키르기즈 타임이네요. 이 투어가 좋은 점은 글로부스라는 마트 앞에서 출발하는데요. 여행 가기 전에 간단하게 먹거리와 음료 같은 걸 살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해요. 지난번 알라메딘 투어 때 봤던 한국어 하는 가이드분이 오늘 또 가시나 봐요. 먼저 아는 척을 해주셔가지고 저도 반갑게 인사를 나눴습니다. 이제 곧 출발할 분위기네요. 오늘 우리가 타고 갈 미니버스예요. 타고 꽃구경 잘 다녀오겠습니다.
Всем доброе утро. Меня зовут Фатима, я ваш сегодняшний гид. Сегодня мы едем на маковые поля.
Потом заболела вообще горами здесь, пик Комсомолец.
이 동네는 처음 오는 동네인 것 같은데,
뭐 조형물이 크게 있네.
와,
오,
비슈케크라 써있네. 그죠? 아시아몰도 있고 도도피자도 있고 좋네요, 이 동네도.
오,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경치 너무 좋은데?
오, 대박이야.
철길도 있고 저 앞에 봐, 옆에 봐봐요. 와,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그죠?
우와.
와, 제 설산 봐봐. 와, 여기 주변 경치 너무 좋아.
와, 여기 유럽인 것 같아.
아, 유럽 같아 진짜. 알프스 소녀 만날 것 같아.
와.
약 40분 달려서 오늘의 여행지에 도착했습니다. 되게 광활하고 여기 보시면은 그림 같은 풍경 좀 보세요. 푸릇푸릇한 산 위로 나와 있는 설산은 누가 진짜 그림 그려놓은 것처럼 너무 아름답네요. 우리를 여기까지 데려다준 미니버스는 잠깐 가고요. 본격적으로 감상하는 시간입니다.
С этой одеждой фоткаться потом.
Пойдём.
Так мы еще 10 минут будем идти, лучше, наверное, да, с собой взять.
С собой взять, да? Ладно.
I will inform you about timing, okay?
네.
We are going there <laughs> about 200 meters. We will make.
지금부터 11시까지 구경하면서 사진 찍고 자유시간 보내라고 하네요. 잘 구경하다 가겠습니다.
정말 고요하고 평화롭죠? 키르기스스탄에서만 볼 수 있는 풍경이에요. 정말 여기가 왜 중앙아시아의 유럽이라고 하는지 오늘 또 새삼 느껴봅니다. 보기 힘든 멋있고 아름다운 경치인 것 같습니다. 간만에 도시에서 벗어나서 한적한 곳으로 나와서 구경하니까 기분 전환도 되고 너무 좋네요.
경치 보소 보소 보소.
기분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좋아.
경치도 너무 좋아.
너무 좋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 오늘 6시에 일어났죠? 오늘 새벽 6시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나와서 좀 피곤했는데 꽃을 보니까 너무 행복하고 잠도 확 깨고.
네. 네. 사람은 자연과 함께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네.
너무 좋네요. 꽃은 한국이 더 많잖아.
맞아. 꽃축제도 많고, 그죠?
그래서 난 사실 오빠가 가자 그랬을 때 별로 기대를 안 했거든?
네.
근데 너무 좋은 게 꽃도 꽃인데 이 꽃을 저기 설산이랑 같이 조화롭게 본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그죠. 이 말이 되나요? 네.
와, 너무 멋있어요.
완벽한 콤비네이션이에요.
저기엔 꽃이 더 많이 폈어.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으니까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
네. 여기가 한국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드는 게 저 앞에 롯데타워. <laughs> 잠깐 한국 다녀옵니다.
<laughs>
좋은 상상 해보네요.
아, 너무 좋네요.
예.
근데 햇빛이 너무 세요. <laughs> 응.
비올 확률이 50%였거든? 근데 어떻게 이렇게 햇빛이 이렇게 센지 모르겠어.
응. 너무 멋있다. 오빠 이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네.
여기 풀 안 밟게 조심조심.
네. 여기는 진짜 꽃밭이에요. 만개했네. 불긋불긋 너무 이쁘네.
그 당나라 시대 양귀비가 왜 최고의 미녀였는지 알겠네.
이야. 저 언니는 지금 포카리 스웨트 CF인데 거의? 레모나, 그죠? 네, 다들 인생 사진 남기고 계십니다. 이 언니도. 새는 안 보이는데 새소리가 들려요. 목청도 좋아, 저 새는. 박수진 새예요, 박수진 새. 다행이다, 못 들었네요. 뒤에서 사진 찍고 계셔가지고.
다 들었어.
<laughs> 아, 들었어? 청력 이상 없네요.
그래.
이게 꽃이 막기라고 했죠.
근데 이 꽃은 4월 말부터 5월 중순까지만 펴요.
네.
딱 이때 아니면은 보러 올 수가 없어.
특히 이제 누나들이 좋아하네요, 여기 많이.
바로 어머 이뻐라 바로 사진 찍고.
뭔가 엄마 데리고 오고 싶은, 그죠?
근데 되게 신기한 거는 우리나라처럼 막 시끄럽거나 막 여기저기서 웃음이 막 빵빵 터지거나 이렇게 왁자지껄한 맛은 없네요.
그러네.
다 되게 정적으로 감상을 하고 있어.
이게 외국어의 한계 아닐까? 우리나라는
다양한 표현이 있지만 여기는 그냥 красивая.
<laughs> 전라도에서 오셨어.
아따 красивая. 정말 넓구나. 몇 년 후에 와보면 우리나라처럼 이제 포토스팟도 생기고 많이 발전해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자꾸 새소리가 어디서 나나 했는데 하늘을 날고 있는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였어요. 이렇게 조용한 곳에서 꽃 구경하다 보니까 예전에 그 제주도에 있는 가파도란 섬에 유채꽃을 보러 간 생각이 나네요. 가파도도 되게 한적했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았던 기억이 있어요. 유채꽃 밭과 청보리 밭이었나? 네, 거기 생각날 정도로 넓고 경치도 좋아서 문득 가파도 갔던 생각이 떠오르네요. 차 타고 다니다 보면 이런 설산들과 긴 산맥들이 늘 보이거든요. 네, 매일매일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자연인데 이렇게 직접 찾아와서 직접 눈으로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해놓고 1,000원씩 2,000원씩 받고 무조건 현금으로 받고.
그렇네. 제주도 갔을 때는 유채꽃밭의 사유지라고 입장료 받았잖아요.
여기 흰 꽃이다.
네.
어머, 여기도 너무 이쁜데? 누가 그림 그려놓은 것 같아.
이게 무슨 꽃일까? 이 꽃이 무엇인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늘에 와서 저희는 쉬고 있어요.
아이고, 우리가 원했던 그런 넓은 그늘은 없지만, 그래도 좀 시원해.
응, 짱이야. 응, 시원해, 시원해.
들어오니까.
물 마실래?
이게 아니요, 괜찮아요. 이 위에 뭐가 이렇게 엄청 날아다니네요. 드론인가? 천천히 제자리에서 나는 곤충들이 있잖아. 난 농담으로 매번 드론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높은 산 보니까 높은 산 주변에 날씨는 시시각각 변하는 것 같아요.
그렇네.
후지산 갔을 때도 우리 그때 후지산 사진 찍었을 때 아무것도 없었는데 시간 조금 지나고 보니까 주변에 구름이 엄청 있더라고. 아마 그 기류 변화 때문에 눈이 하늘로 올라가서 구름이 되거나. 우리는 이제 다시 왔던 곳으로 돌아가야 해요. 우리도 자연스럽게 경치를 보면서 걷다 보니 이만큼이나 왔네요. 와, 기차 소리가 나가지고 보니까 저기 멀리 천천히 기차도 가네요. 정말 예전 시골 풍경 같아요. 오늘 이 경치는 예전에 우리가 시즈오카 가가지고 후지산 봤을 때 그 이상으로 너무 좋아요. 예전에 우리가 유튜브를 했다면 일본 여행, 일본의 그 중소도시 많이 다녔을 때 다 소개드렸을 수 있었을 텐데 아쉽기도 하지만 우리 블로그에 볼 수 있으니까 거기서 한번 시즈오카 경치도 한번 감상해 주세요. 저기만 볼 게 아니라 주변도 한번 구경하고 시간이 좀 남으면 버스에 가서 미리 좀 앉아서 쉬려고 해요. 가보겠습니다. 네, 오, 요 그늘 좋다.
어우,
우리가 원하던 딱 그런 그늘이에요. 넓게 펼쳐진 그늘. 저 앞에 길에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는데 저로 갈까?
너무 좋아요.
와, 여기 너무 시원하다. 여기 잠깐 쉬어갑시다.
오, 여기 딱이다. 여기, 여기, 여기.
네, 돗자리 있으면 딱 피고 누우면 딱인데 아쉽지만 자리를 한번 잡아볼게요.
진짜. 여기? 여기.
네, 여기 그늘, 여기, 예, 여기 벤치도 있네.
여기 의자도 있다, 야.
여기서 앉아서 쉬다 갑시다.
네, 정말 한국에 온 것 같다.
네, 계란찜까지 멋있게 먹읍시다. 우리는 닭발이랑 염소탕을 주문했어요. 맛있게 드세요.
와, 여기 무슨 중국 상해 같아.
어머, 기분 상해? 여행자 보험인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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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laughs> 애들이랑 싸우고 있어.
중국 애들이 많아서 맨날 우리만 보면 你好래.
오.
여기는 소방서인가 봐.
Telephone 112네요. 여기는 소방서 번호가 112, 101인가 보다. 중국에서 지원했나봐. 오, 中国援助. 중국 원조라고 써있네요. 이슬람 문화여가지고 키르기스탄이 중앙아시아인데도 중동 느낌도 있고 정말 러시아 느낌도 있고, 그죠?
응.
CIS 국가라서 각국의 그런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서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와, 멋있다.
제대로, 네, 이슬람 사원 느낌이 나네요. 모스크. 글자도 봐봐. 아랍어잖아, 이거는. 이야, 이야, 비슈케크에 이런 곳이 있었어? 와, 날도 시원하고. 사말리쿰.